직사각형 ABCD를 주었는데 AB의 길이가 4라고 줬고요. 그 다음에 BC 길이가 4 곱하기 5, 4짜리가 4개 있는 거죠. 그리고 AP 길이가 12, 4짜리가 3개 있다. 이렇게 해서 ABCD, 뭐 P 위치까지 대략적으로 썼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을 때 B, P, C가 뭐냐? 선행을 한 학생들은 덧셈 정리를 이용할 겁니다. 근데 저는 초등학생도 풀 수 있는 방식이 되려면 그런 방식보다는 좀 다른 방식, 중등 수학의 닮음 같은 걸 이용해 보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자, 여기 위에 그 대칭을 시켜서 또 똑같이 위쪽에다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또 그어줍니다. 이렇게 그어줘요. 그렇게 한 다음에 지금 아까 4 곱하기 5라고 했으니 이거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개념으로 볼게요. 지금 여기를 보면 뭐가 하나가 보이는데 뭐가 보이냐면 여기 두 칸으로 간다고 했을 때요. 보세요. 대각선 이제 뭐 4 곱하기 4짜리, 4 곱하기 4짜리 정사각형 기준으로 해서 얘는 이 대각선을 두 개 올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대각선을 두 개 올릴 수 있습니다. 두 개를 올렸어요. 그 개념이 저는 지금 보면 자, 일단 대각선 두 개 올렸고 그 다음에 대각선 하나 내려갔다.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각선 두 개와 대각선 한 개. 그러면 그거에 대응되는 녀석으로서 여기에서는 가로를 두 개, 가로를 두 개, 그 다음에 뭐 세로를 한 개 이렇게 갔다고 보자 이거죠. 좀 더 직관적으로 얘기할까요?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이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그런데 보시다시피 여기가 45도죠. 여기가 45도고 그러면 여기가 45도고 여기도 45도죠. 또한 90도 2등분 했으니까 여기도 45도, 여기 그러면 90도입니다. 90도예요. 그러면서 길이 관계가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됐냐면 2대 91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도 2대 91 이렇게 되니까 두 삼각형은 닮음이 됩니다. 두 삼각형은 닮음이 돼요. 제가 이제 여기 이름을 뭐 PQR 이렇게 썼다라면 삼각형 BRQ의 삼각형 CQP는 닮음이다. SAS 닮음이 되는 거죠. SAS 닮음이 되면서 각이 어떻게 되는가? 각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각은 이 각과 같은 상황이 된다. 같은 상황이 되죠. 자, 그러면서 질문이 뭐냐면 BPC였어요. 자, 각은 BPC. 닮음비도 좀 써주면 여기가 8루트 2, 8루트 2 대 8, 즉 루트 2 대 1이에요. 루트 2 대 1 닮은 비를 갖는다. 그 정도로 일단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BPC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자, BPC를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 지금 근데 제가 여기와 여기가 같다고 그랬고, 그러면 여기 요 각과 요 각이 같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같죠. 그러면 결국 BPC는 여기가 공통이라고 본다면 BPC는 RPQ가 되는 거죠. RPQ가 됩니다. 그럼 RPQ는 뭐가 되느냐? 간단하죠. 여기 45도니까 135도가 된다. 자, 사각형 ABCD를 AD에 대해 대칭시킨 다음에 여기 관계를 보니까 두 칸 한 칸 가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대각선을 두 칸 한 칸 가게 만들어주고 45도, 45도, 45도 에서 90도, 90도. 아, 그러면은 두 녀석은 루트 2대 1 닮은 비를 갖는 닮은 도형인데 그러면 BPC에서 요 각을 요 각으로 보낼 수 있고, 그러면 이 녀석은 요 녀석을 의미하는 거니까 135도다. 자, 이런 식으로 된다면 덧셈 정리를 쓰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 있죠. 덧셈 정리라는 걸 혹시 궁금해하는 학생이 있을까봐 잠깐만 얘기해주면, 결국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둔 다음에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해가지고 이걸 쓰는 게 이제 덧셈 정리, 가법 정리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런 방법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될 만큼 충분히 학습이 됐으면 써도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이라 하더라도 해결법이 없는 것은 아니니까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도 얼마든지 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